농림부에서 하는 전통주 역량 강화 사업에 참여하셨는데 어디 어디 양조장 컨설팅 하셨습니까?
작년에는 제천 한약 영농조합하고요. 그다음에 삼호주조장 두 군데 했고요. 올해는 신탄진 주조하고 금오도 방풍막걸리 두 군데 했습니다.
신탄진 주조에서는 어떤 컨설팅이 이루어졌는지요?
온라인에서 물건을 잘 팔려고 하면 굉장히 많은 전문성을 필요로 하는데, 제일 먼저는 물건을 찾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찾는지, 그리고 또 네이버에서는 그 많은 그 제품들을 어떤 원칙에 의해서 분류해서 보여주는지, 이것에 대해서 이해가 있어야 되고요. 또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될 것이, 고객들이 유입이 됐을 때 어떻게 구매 결정을 할 것인가, 그건 물론 이제 상세 페이지에서 그런 정보도 제공하고, 그다음에 구매 결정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논리도 제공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더 많은 유입을 통해서 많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이제 마케팅하고 광고가 필요하고요. 이 네 가지 분야가 온라인 판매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필요한 사항들인데, 사실 굉장히 그 내용을 깊이 들어가면 전문적인 부분들이에요. 그래서 보통 양조장을 경영하시는 분들이 이 모든 걸 다 하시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지만, 그래도 개념은 알고 계셔야 아웃소싱을 줘도 이게 잘 되고 있는지, 아니면 얘네가 그냥 대충대충 하는지 이런 걸 판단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번 컨설팅에서는 그 네 가지 기준들을 세워드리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
음. 그 신탄진 주조에서는 그 대표님이 컨설팅 해가지고 매출이 두 배 올랐다고 좋아하시던데 어떤 마법을 <laughs> 부리셨는지. <laughs>
그래서 그 포털 사이트에서 사람들이 뭐를 찾을 때는 항상 키워드라는 개념이 있어요. 그 키워드는 생성하고 팽창하다가 소멸하기도 하고, 그래서 키워드 자체가 트렌드라고 볼 수도 있고, 그것이 하나의 그 검색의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, 그 키워드를 잘 분석을 하면 꼭 필요한 규모의 키워드를 찾아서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쉬운 테크닉은 아니지만 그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전통주를 여러 가지 키워드로 검색을 할 때 광고비를 안 쓰고도 많이 유입이 될 수 있, 그렇게 최적화를 한번 했고요. 또 한 가지는 네이버에서도 원하는 상품 정보가 있는데, 그 정보를 네이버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기입을 해줘야 돼요. 이제 그 두 가지를 하면 사용자들이 검색을 했을 때 그렇게 잘 안 돼 있는 제품들보다 앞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
그 작업을 먼저 진행을 했고, 거기서 좋은 순위가 얻으니까 당연히 유입이 많아지고 기본적으로 술이 좋기 때문에 판매량이 늘어날 수가 있었던 것이죠.
양조장들이 온라인 마케팅에 어떤 마인드로 접근해야 될까요?
제 경험에 의하면 양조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좋은 술을 만드는 데는 되게 열심이시고 이해도가 뭐 높으시고 이 대째 뭐 삼 대째 하시는 분들도 많고 술도 품질도 좋고, 하지만 지금은 어, 온라인에서 물건을 판다라는 것은 그냥 나홀로 외딴섬에 존재한다고 보시면 돼요. 아무도 사람들이 그 술이 어디에 있고 어디에서 팔고 좋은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의 거미줄과 같은 다리를 놓아줘야만이 사람들이 그것을 경험할 수 있고 그 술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판단할 수 있고, 좋다면 입소문을 내줄 수도 있고 선물도 할 수도 있고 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적어도 온라인 판매에서 가장 중요한 물밑에 흐르는 사람들이 물건을 찾고 구매 결정을 왜 하고 어떻게 하는지, 이런 것들은 꼭 교육을 받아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부분이 제일 부족했고 제일 아쉬웠던 부분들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온라인으로 어떤 컨텐츠를 올려놓는다, 이렇게 해서 나는 온라인 마케팅을 시작했다고 말할 수 없는 거네요. 자기가 섬 하나를 만들어 놨을 뿐이지.
그렇죠. 상세 페이지만 해도 하루 종일 얘기를 해도 뭐 사실은 다 못할 정도로 포인트들이 많은데, 아무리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었다 손 쳐도 제대로 최적화가 안 돼 있다면 그 상세 페이지를 볼 수가 없습니다. 사람들이 검색을 해도 내 제품이 상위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상세 페이지를 볼 수 있는 기회조차 없는 것이죠. 예. 그래서 키워드를 제대로 이해를 하고 내 제품하고 맞는 키워드를 잘 찾아서 사람들을 유입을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렇게 유입된 사람들이 상세 페이지를 보고 구매 결정을 할 수 있는 잘 짜여진 상세 페이지가 중요하고요. 거기서 만약에 매출이 올라갔다면 뒤에는 광고랑 마케팅 비용을 써서 매출을 더 키울 수 있는 후반 작업이 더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